2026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16라운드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부산 아이파크와 수원 삼성의 경기입니다. 라마스의 경기, 라마스 왼발 슛 벗어납니다.
왼발. 예.
라마스, 김주찬, 자 1대1 대결, 김주찬, 김주찬, 김주찬 골대 맞고 구상민 맞고 골대 맞고 다시 볼 살아있어요.
넘어갑니까? 넘어갑니까? 넘어. 오! 골. 예. 여기 굴절되어 좀 포스트를 맞았어요.
네.
그러니까 오늘은 아예 중앙 수비로 들어와 있습니다만, 자 이거 잡아내면 걸렸어요.
오, 자 이거 완전히 연결됐는데요. 왼발 골키퍼 정면이었어요.
그대로 나타났다는 거거든요.
자 이런 패스 연결이 지금 수비와 수비 사이 공간으로 파고드는데 뒤로 연결됐어요.
자 이거.
슛! 벗어났어요. 패싱을 따돌리고 김주찬, 뮬리치 쪽, 뮬리치 잡아놓고 슛!
그렇죠. 뮬리치, 걸렸어요. 아, 이게 안 들어갑니다.
오! 날카로운데 벗어났어요.
조금 전력이 좀 약하다.
네, 자 파고듭니다.
자 이거
슛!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슈팅은 많이 때리고 있는 부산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뺏겼어요.
자 이거 너무 들어갑니다.
슛! 골!
와, 이야,
들어갔어요. 성우현입니다. 성우현 1대0으로 앞서가는 부산입니다. 이렇게 되면 수원의 뒷공간을 부산이 노릴 수도 있겠는데요.
아, 갑니다.
자 로페즈입니다.
이거 무너졌어요.
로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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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페즈 반대쪽
무너졌습니다. 무너졌어요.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쳐냈어요.
와,
양형모.
전에 로페즈 선수의 위치가 옵사이드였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예.
네. 패싱 가운데 쪽 슛! 네.
오, 이야, 너무 높아요.
막아냈습니다. 양형모의 선방. 자 펀칭 뒤쪽 라마스.
예. 오!
오, 다시 이게 수비도 맞고 왼쪽 임민혁 붙여줍니다.
이야, 자,
펀칭 다시 슛.
아,
오, 뮬리치를 불러드리네요.
그렇죠. 예. 붙여서 뭔가, 그렇죠.
자 손석용 슛!
예.
골키퍼 정면. 오, 라마스 반대 헤더 벗어났습니다.
라마스.
여유가 있는 패스네요.
이야, 이 패신 발깃을 보세요.
자 로페스 로빙 패스 연결 시도합니다.
로페즈,
로페즈, 로페즈, 로페즈, 로페즈 골키퍼 양형모 처리합니다.
걸렸어요. 아,
가운데로 파고듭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패스 연결 슛!
이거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골이 골!
이종성.
이종성 동점골.
이야,
왼발 각도인데요. 왼발 슛! 벗어납니다. 과감하게 슈팅을 때려봤습니다.
아, 넘어가야죠.
반대쪽 슛!
넘어.
이걸 막아냈어요.
아, 문제가 많이 생겨요. 지금 너무 너무 놔둬요.
그렇습니다. 왼발 슛!
예.
아, 전진우의 강력한 슈팅인데.
아, 종료됐네요.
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